안녕하세요, TK입니다. 예, 오늘은 이제 현장 마무리되고 plumber가 왔다 간 다음에 집주인분께서 저거 primer가 좀 필요하다 하셔서 갖다 드리러 온 김에 한번 둘러보려고 합니다. 네, 여기는 저희가 한 3주 작업했고요. 이전 사진이 없어서 좀 아쉬운데 여기 지금 보이시는 이 벽도 원래 다 여기까지 잘려 있었고 아무것도 없이 텅 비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것들 잘 나올 수 있게 mudding 잘 해주었고요. 문도 다 이제 교체를 해서 새로운 문을 달았습니다. 네. 고쳤네요. 네. 바닥이 문제가 좀 있어서 고쳐달라고 했는데 다 고쳐 놓으신 것 같습니다. 마무리 됐고요. 예. 기존에 있던 집에서 저희가 뭘 바꾸고 업그레이드 시킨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 복구 작업만 하기 때문에 조금 구조가 특이하긴 합니다. 하지만 복구 작업은 원래 있었던 것으로 다시 원상복구 시켜 놓는 것이 원칙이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를 원하시면, 업그레이드를 요청하시면 해드립니다만, 그렇지 않다면은 원래 있던 것으로 구조가 좀 특이하더라도 좀 말이 안 되는 구조들도 많습니다. 이런 것도 손잡이가 여기 위치가 문이랑 너무 가까워서 따내야 됐죠. 예, 이런 좀 예상치 못한 일들로 인해 시간을 많이 잡아먹기는 합니다만, 또 한 현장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렇게 일 끝나고 나면은 저희 청소 크루가 오셔서 청소해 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짐을 돌려 놓으시면 됩니다.
예. 열쇠도 다 챙겼고 문 잠겼는지 꼭 확인하고, 예. 지금 집주인이 안 계신 곳이기 때문에 잠궈야지. 예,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